오늘은 BMW 시월 최대 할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달 가장 큰 이슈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들도 다들 알다시피 E클래스 대란이었을 것 같은데요. E클래스 같은 경우 시월에 들어 재고 소진으로 인해 할인율이 떨어진 반면 경쟁 차종인 오 시리즈의 할인이 시월에 들어 소폭 오르면서 좋은 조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 조건들까지 있기에 저번 달 E클래스를 집중했다면 이번 달은 오 시리즈를 집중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시작하기 전 추가 조건부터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까요? 항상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렌트 진행 시 추가 할인 이 퍼센트와 재구매 trade-in 조건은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으며 아이 세븐 엑스엠 칠 시리즈 법인 추가 할인 삼 퍼센트 혜택이 있습니다. 또한 월 납입금 지원 프로모션, 특이 차종에 한해서 리스료 혹은 렌트료를 지원해주는 스마트 조건이 있기 때문에 해당 차종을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리스트를 꼼꼼히 확인하신 후에 추가적인 혜택 전부 챙겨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 BMW 시월 프로모션 같은 경우 일곱 개의 공식 딜러사 중 가장 높은 할인율만 취합했으며 구매를 희망하시는 차종이 있다면 더보기란에서 차종을 확인하신 후 영상 시청하시면 더욱 빠르게 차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차종부터 최대 할인 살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차종은 일 시리즈입니다. 아쉽게도 할인율에 대한 변동이 없이 저번 달과 동일한 할인 보여주지만 차량 금액 대비 할인율이 높기에 가성비로 접근하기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할인은 천백만 원 적용되며 이십사 년식 신형 모델임에도 실구매가는 삼천만 원 중반대이기 때문에 가성비로 접근하기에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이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마찬가지로 저번 달과 동일한 할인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랑쿠페 모델 같은 경우 할인율만 본다면 높은 수준이기에 선점해도 괜찮아 보이지만 액티브 투어러 모델은 할인율이 소폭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전체적으로 팔백오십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에 스마트 할부와 리스 렌트 전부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실구매가만 본다면 선점하시기에 나쁘지 않은 조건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BMW 브랜드 특성상 월말에 할인율이 오를 가능성이 높기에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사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번 달과 동일한 조건으로 최대 팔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는데요. 신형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당장 구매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남아있는 재고 안에서 할인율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연말 혹은 월말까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BMW의 인기 차종 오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까지 할인이 올라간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할인율이 떨어지다 드디어 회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저금리 프로모션과 월 납입금 지원 프로모션을 받게 된다면 실구매가는 더 저렴할 것으로 보이며 특정 재고에 한해서 할인율이 오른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 시리즈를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할인율이 가장 많이 오른 모델은 오삼공 이 모델로 현재 이백만 원 올랐네요. 다음은 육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달과 동일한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최대 천칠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는데요. 단종 직전을 앞두고 마지막 재고 극소량만 남아있는 상황으로 스마트 할부와 리스 지원금까지 있기 때문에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선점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Z four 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하게 동일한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칠백만 원 적용되고 있는데요. 할인율에 대한 변동이 워낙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재고에 따라서 선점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칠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사공 디 모델만 백오십만 원 할인이 오르고 저번 달과 동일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대 할인은 이천만 원까지 적용 가능하며 스마트 월 납입금 지원 프로모션 팔백만 원까지 적용되기에 나쁘지 않은 조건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칠 시리즈 같은 경우 셔틀카 재고가 조금 풀리게 되었는데요. 셔틀카 같은 경우 행사장에서 사용한 재고 차량으로 다른 모델 대비 항상 압도적인 할인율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공개되는 순간 재고가 정말 빠르게 소진되기 때문에 셔틀카 재고를 확인하시고 구매를 희망하신다면 빠르게 문의 남겨주세요. 다음은 에스유브이 라인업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모델 엑스원입니다. 저번 달과 동일한 할인으로 최대 칠백만 원 적용되고 있으며 이십사 년식 신형 모델인 만큼 할인율에 대한 변동이 없기 때문에 재고를 따져보신 후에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엑스 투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십사 년식 신형 모델로 출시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기본적인 할인 삼백만 원 적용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할인적인 메리트는 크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엑스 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번 달부터 꾸준하게 동일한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칠백오십에서 팔백오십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스마트 리스와 렌트 추가 지원이 있긴 하지만 차량 금액 대비 높은 할인은 아니기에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엑스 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에스 쓰리와 마찬가지로 저번 달과 동일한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최대 할인도 팔백에서 팔백삼십만 원 적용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까지는 구매하시기에 할인적인 메리트는 크지 않으며 스마트 지원 프로그램도 없기에 연말 혹은 월말까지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x5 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비슷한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최대 팔백에서 천오십만 원 적용 가능한데요. 워낙 인기 차종이다 보니 할인율에 대한 변동이 크지 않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며 스마트 할부와 리스 렌트 전부 진행 가능하기 때문에 꼼꼼한 견적 비교 진행하신 후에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최대 할인으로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연말까지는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엑스 식스 보도록 할까요? 엑스 파이브보다 조금 더 높은 할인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대 천삼백만 원까지 가능하며 마찬가지로 스마트 프로그램 적용 가능하기에 견적 비교 진행하신 후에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엑스 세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유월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동일한 할인 보여주고 있는데요. 할인율에 대한 변동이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기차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 아이포부터 살펴보면 현재 최대 천팔백만 원까지 적용 가능하며 스마트 리스와 렌트 전부 적용 가능하네요. 다음은 i5 보도록 할까요? 마찬가지로 최대 할인 천사백만 원 적용되고 있으며 할인율이 가장 높은 모델은 i5 엠오십 모델로 천팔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마찬가지로 스마트 프로그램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견적 비교는 필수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전기 에스유브이 라인업 보도록 할까요? 전체 모델 스마트 프로그램 지원 적용 가능한 모델로 리스와 렌트 전부 진행 가능하며 아이엑스원은 구백오십만 원 트림별 진행 가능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아이엑스 쓰리 모델 또한 천구백만 원으로 차량 금액 대비 높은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할인율이 가장 많이 오른 모델은 아이엑스 모델로 최대 이천사백만 원 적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오늘은 이렇게 BMW 시월 최대 할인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전체적으로 저번 달과 비슷한 할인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할인율만 본다면 높은 할인이기에 선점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BMW 브랜드 특성상 할인율에 대한 변동과 추가 조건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꼼꼼한 견적 비교 진행하신 후에 선점하신다면 가성비 좋게 구매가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정보가 차량 구매에 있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희는 더 정확한 자동차 정보와 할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차딜이었습니다.